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조리기능사 시험 보러 가실 때 입으셔야 할 완벽한 복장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복장이 규정을 잘 지킨 복장인데요. 자, 뒤에 나오는 영상에서 감점될 수 있는 포인트를 짚어드리면서 어떻게 입고 가셔야 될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자 설명드리겠습니다. 모자 같은 경우는 머리카락의 안쪽으로 다 들어가게 써주시면 되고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 짧은 모자 썼을 때 머리카락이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해 주시고요. 마스크 같은 경우는 무난하게 파란색이나 흰색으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상의 같은 경우 모두 흰색으로 입으시면 되고요. 많이 지적받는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색깔띠가 들어간 경우나 어떤 마크가 찍힌 경우 감점 요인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상의, 하의 모두 통일해서 흰색으로 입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앞치마 같은 경우 무릎 밑으로 길이가 내려와야 합니다. 짧은 앞치마는 감점입니다. 바지 같은 경우도 짙은색 긴 바지 입으셨는데요. 덥다고 해서 반바지를 입거나 레깅스, 힙합 바지 입으시면 감점입니다. 신발도 한번 보겠습니다. 발등을 덮어주는 검정색 운동화로 신어주시면 됩니다. 구두, 슬리퍼, 쪼리 이런 거 절대 안 되고요. 운동화 신어주셔야 됩니다. 지켜야 될 규정이 많습니다. 이 많은 규정을 다 지켜서 제작이 된 상품이 있습니다. 구매하실 수 있는 곳은 아래 고정 댓글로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